명사초대석 시간입니다. 문화와 사회, 정치과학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명사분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삶과 철학 그리고 화제 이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대한손해예방협회 정철수 회장과 함께하겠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회장님, 대한손상예방협회 이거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이 협회 소개를 먼저 좀 해주세요.
예, 우리 협회는 사고로 인한 심각한 손상들을 예방활동을 통하여 민간 차원에서 지역사회는 물론이고 국가적 손상 예방의 안전망을 구축해 나가는데 선도적 역할을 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협회입니다.
예, 민간 단체인가요? 순수 민간 단체인가요?
예, 순수 민간단체입니다.
예, 우리 회장님도 의사시잖아요.
예, 화상을 전공으로 하고 있는 외과 의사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제가 우리 회장님 뒷조사를 좀 해보니까 지난 오월 중순쯤 제이 대 회장에 취임을 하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늦었지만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예. 중요한 일들을 하고 있고요. 또 손상 예방을 위해서 교육도 많이 하고 있는 순수 민간 차원의 단체고요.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나누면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동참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제가 자세하게 여쭤볼 텐데요.
예,
대한손상예방협회가 결성된 지가 올해로 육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어떤 계기로 또 어떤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결성이 되게 됐는지요?
예.
궁금하네요.
예, 지금부터 약 십일 년 전에 이천오, 이천오 년도입니다. 그때 우리 부산광역시에서는 어, 인구가 삼백만 명 이상 되는 광역도시로서는 세계 최초로 어, 더블유에이치오, 즉 세계보건기구의 지역사회안전진흥센터가 있습니다. 그 센터로부터 어, 광역도시로서 최초로 어, 이천십이 년 공인을 목표로 해서 국제안전도시가 부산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예.
예, 이에 따라서 부산광역시 공인사업을 추진하는 부서와 협력해서 민간 차원에서 공인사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여 성공적으로 공인을 받게 해야 되고, 이에 더하여 공인뿐만 아니라 부산을 실질적이고 지속적인 안전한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각계각층이 협력하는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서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이 공인 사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부산광역시 쪽과 함께 협력을 해서 민간 차원에서 만들어졌다고 했는데요. 이 공인은 받았나요?
예, 그렇, 예, 받았습니다.
예.
예,
어, 정말 굉장한 성과입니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부산의 마이스 산업과 여러 가지로 관광도시 부산의 이미지를 급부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예. 일단은 국민들에게 사고의 위험성을 알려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자는 취지로 자발적으로 결성이 된 단체입니다.
예.
그만큼 그동안에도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 적극적이면서도 활발하게 활동을 많이 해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협회에서 어떤 활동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나요?
예, 에, 저희 손상예방협회는 뭐 영문으로 이야기하자면 에, 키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홍키파라는 그런 광고 카피도 있듯이 손상을 예방하자는 뜻에서 이제 키파로 불리기도 합니다.
예.
예, 저희 손상예방 키파는 부산 시민의 안전과 생명과 직결되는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해 왔습니다. 그 핵심적인 사업들을 보면 첫 번째로는 이동으로 이동하는 응급의료체험 차량 두 대를 이용해서 둘째, 넷째 토요일에 부산역 광장에서 시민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상설 교육을 이천사 년부터 지금까지 십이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하고 계신 건가요?
예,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두 번째로는 이천팔 년부터 부산광역시 재난대책본부와 교육청과 연계해서 부산 지역에 있는 초, 중, 고 어린이집 백여 학교 인원을 따지면 한 이만 명 정도 됩니다.
예.
대상으로 재난안전 순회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노년 근로자 약 일만 명 정도에 대해서 부산광역시 노, 노인취업센터와 공동으로 노년 근로자 안전 및 건강관리 교육을 구와 군별로 나누어서 총 사십오 회 정도, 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각종 사고로 인한 신체 손상의 예방, 그리고 부산광역시 재난 및 안전 관련 용역 사업도 위탁해서 수행을 하고 있고, 지역 내 국가 행사와 대규모 행사에 따른 민간 차원의 응급의료 지원 시스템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급작스럽게 손상 환자를 본다거나 응급처치가 필요한 환자들을 봤을 때 이거를 얼마나 빨리 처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그 몇 분이 가기 때문에 교육은 정말 많은 분들이 받으면 받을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앞서 말씀을 잠깐 나누긴 했습니다만 국제 안전도시로 덕분에 우리 부산이 인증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협회가 열심히 활동을 해줬고요. 부산시에서도 열심히 응원을 하고 힘을 모았고요.
예.
세계보건기구 지역사회 안전증진센터로부터 국제안전도시로 인증을 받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조금 더 해볼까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요?
예. 예, 국제안전도시라는 거는 정말 이게 인정받기 예, 어렵습니다. 시 단위는 어, 인정받은 시가 전 세계적으로 있는데 광역시 수준에서 안전하다는 안전도시로 인정받기는 너무나 어려운 거죠.
예. 네.
예, 그래서 정말 어렵고 힘겨운 부분이 분명했지만은 예, 저희 협회 초대 회장이신 박종호 회장님을 비롯해서 부산광역시 관련 부서가 합심해서 이루어낸 아주 엄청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국제안전도시 공인은 국내외적으로 부산이 완성된 안전한 도시라는 의미보다는 부산 시민 각계각층이 협력해서 안전한 도시로 발전시켜 나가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데 그 의미가 훨씬 크기 때문에 이 의미로 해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국내외 관광객 유치는 물론 예, 부산광역시가 중점 추진하고 있는 마이스 산업을 성장 발전시키는데 아주 결정적인 기여도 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손상 예방 활동의 성과라는 게 산술적인 수치로 나타나기 어렵기 때문에 그 중요성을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은데요.
예.
각종 재난 현장에서 구조 활동을 하시면서 또 의사로서 환자들을 돌보면서 손상 예방을 위한 어떤 응급조치의 중요성을 피부로 느끼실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말씀도 강조의 말씀도 좀 해주시죠.
예. 손상 예방 활동에서의 응급 조치의 중요성은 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재난안전정책에서 핵심적으로 강조해야 될 부분입니다.
네.
실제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이에 대비한 많은 매뉴얼들을 만들고 있지만 실제 재난 현장에서 적용되는 경우는 좀 미미한 편입니다.
예.
재난이나 손상이 발생했을 때를 가정해서 시민들에게 그 상황에 따른 대피, 응급조치 내용 등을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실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협회에서 하고 있는 부산역에서 상설 심폐소생술 교육 현장을 예, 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교육을 지속적으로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기회들이 열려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
이렇게 교육시키고 또 조직 운영하고 하는 데는 민간 차원의 단체이기 때문에 재원은 어떻게 마련하느냐 이것도 사실은 궁금하거든요.
아, 예.
시에서 지원을 해주나요?
아, 시에서 공식적인 음, 뭐 어떤 그 지원은 그 현재 없고, 에, 여러 가지 그 시설이라든지 그리고 교육 장소 뭐 이런 데 대한 음, 지원은 있습니다.
네. 예. 그 정도의 지원은 있고요.
예, 예.
시민분들의 모금이라던가, 어, 이런 어떤 자원해서 좀 도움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창구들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저희 홈페이지에 손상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예, 자발적으로 기부를 받고 있습니다.
예.
보통 보면 뭐 일 년에 천 원에서 어, 일 인당 만 원 정도 그렇게 해서 예, 처음보다는 많은 호응이 시민들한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이제 부산역에서 상설 어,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은 시민들이 그 뜻에 공감해서 어, 십시일반으로 아주 작은 돈이라도 여러 명이 예, 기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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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시는 분도요. 제가 울산에서 근무를 할 당시에 남편분이 갑자기 잠을 자고 있다가 삼십 대 부부셨거든요.
예. 예.
갑자기 심정지가 와가지고요. 그때 이 우리 아내분께서 며칠 전에 티비에서 심폐소생술하는 거를 보셨대요.
아, 다행이네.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급하게 심폐소생술을 해서 살아나셔서 저희 방송국에 한번 모신 적이 있었거든요.
예. 예, 정말 다행입니다.
예, 그래서 그 교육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뼈저리게 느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회가 되시면 반드시 좀 응급조치를 할 수 있는 정말 최소한의 교육들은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꼭 필요하고, 예, 중요한 일이죠.
예. 내 가족이 갑자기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잖아요.
예.
그 남편분께서는 어떤 평소에 지병이 전혀 없으셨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이게 심장마비는 돌발적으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나, 예, 꼭 필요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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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조금 피곤했다.
예.
피곤한 날 밤에 그런 상황이 와서 어쨌거나 그렇게 그래도 아내분께서 도와주셔서 살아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손상 예방을 위해서 응급 처치의 필요성, 어, 내 가족을 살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통방송이니까요. 교통사고 현상에서의 어떤 현장에서의 손상 예방을 위해서 가장 먼저 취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응급처치라면 뭘까요?
아, 예. 에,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취해야 할 행동은 부상자 구호에 우선해서 현장에 대한 안전 확보입니다.
예.
안전 확보를 해서 이 차 사고를 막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됩니다.
네네.
특히 야간이나 고속도로 등에서 교통사고가 발생 시 뒤따르는 차량에 대한 안전조치를 취하지 않은 경우는 연쇄 추돌 사고가 생기거나 이 차 사고로 이어져서 부상자는 물론 구조나 응급처치를 하는 본인도 심각한 손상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예.
실제 이런 경우에 티비, 최근 티비 보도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전이 확보, 어, 일단 되고 나면 일단, 에, 기도를 유지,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기도를 유지해주고 호흡을 할 수 있도록 해주며, 에, 목 부위를 고정시켜 주어야 합니다.
예.
보통 교통사고가 나면 경추 부위 손상이 있기 때문에 고정시켜 주어야 하고 그 이후에 출혈하는 부위가 있으면 압박을 해줘야 되고 즉시 일일구로 신고해서 추가적인 조치를 예, 일일구가 올 때까지 지도를 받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세월호 사건 이후에요. 어, 안전에 대한 의식이 높아지면서 각급 학교나 단체나 관공서에서 교육을 의뢰하는 경우가 예전보다 더 많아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협회 차원에서 매년 한 이십에서 삼십만 명 이상의 시민이나 학생들에게 교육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교육 대상에 따라서 교육 프로그램도 차별화가 되나요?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에, 세월호 침몰 사고는 우리 사회 전반에 자신의 안전과 가족의 생명 보호는 일차적으로 자신이 해야 된다는 에, 공감대가 형성해 있습니다.
네.
에, 예년과는 달리 공공기관은 물론 학교, 기업체 등에서도 모든 일에 최우선하여 안전을 중시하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난해에만 저희 협회에서는 시민과 학생 등 삼십만 명 이상의 시민들에게 다양한 교육을 시행했습니다.
예.
물론 교육 대상에 따라서 교육 프로그램 또한 차별화하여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 최종 목표는 결국 사고나 응급 상황을 예방하는 겁니다.
예.
교육 대상에 따라서는 재난 예방과 대처 요령, 뭐 교통안전, 화상의 예방, 구조 및 응급처치 교육, 음, 여름철에는 수상안전, 예, 일상생활의 안전, 학교 안전, 노인 안전과 건강관리 등 국민들의 안전과 생명에 직결되는 모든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훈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화상외과 전문의이시면서 병원 일도 바쁘실 텐데 이렇게 교육에 또 힘쓰시느라고 시간을 어떻게 쪼개 쓰시나요?
예.
<laughs> 회장님.
예.
지난 일 일에 또 전국 해수욕장이 일제히 개장을 했습니다. 물놀이 사고가 이게 매년 있지 않습니까?
예, 있습니다.
관련한 교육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교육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건가요?
예. 예, 매년 익사사고 예방을 위한 부모와 자녀가 함께 체험하는 수상안전 인명구조교육을 예, 칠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그 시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예.
매년. 예, 부모와 자녀들의 신청과 참여가 아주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예.
교육의 목적과 목표는 물놀이 익사사고 예방이며, 예, 이 교육의 내용 중에는 익사사고의 원인, 예, 예방, 익사사고 대처하는 요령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사들은 예, 우리나라에서, 어, 전문적인 수상안전, 예, 전문가들이, 예, 우리 협회에서 많은 봉사를 또 해주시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칠월 마지막 주 토요일이면 이거 신청은 다 끝났나요?
토요일, 예. 아, 신청 지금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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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페이지에서, 예.
대한손상예방협회 홈페이지에서 부모와 자녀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교육이라고 하니까 꼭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고 예방에 있어서 이런 재난안전교육의 중요성이라는 게 참으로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중요하죠.
예, 정리를 좀 해주시죠.
예. 예. 우리는 생활 속에서 다양한 사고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사소한 사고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중대한 재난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이나 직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초기에 신속하게 소화기나 소화전으로 화재를 진압한다면 이는, 어, 해프닝으로 끝나는 단순 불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따라 이 불이 수천 배 이상 확대가 되면 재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태풍이나 지진 등의 자연 재난은 피할 수 없는 경우가 있지만 생활 속 재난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예방하면, 대처를 한다면 사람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고 심각한 손상 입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소리 소문 내지 않고 열심히 정말 나라를 위해서, 우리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애쓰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대한손상예방협회 정철수 회장 외에 많은 강사님들에게, 협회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방송을 들으시면서 교육받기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나도 기부를 좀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역시 어디로 연락을 드릴까요?
예, 저희 손상예방협회 홈페이지로 어, 들어가셔서 어, 교육이나 교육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교육 신청을 하시고 기부를 하실 분은 에, 소액이라도 저희들은 언제든지 환영을 하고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명사초대석은 대한손상예방협회 정철수 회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